여기서부터 백스윙을 한다 그러면 이런 느낌으로.
네.
네, 사실 팔 이거밖에 안 움직였거든요. 저는.
네, 맞아요.
이, 이거 이런 느낌으로 나와줘도 충분히 공 한번만 쳐보실까요? 네. 이런 느낌으로 나와서 충분히 드라이브를 좀 걸어줄 수가 있는데, 왜 그러냐면 공은 바깥쪽에 있고 내 스윙은 안쪽에 있으면 in에서 아웃으로 빠졌다가 다시 in으로 들어와야 되니까 그게 이제 감기는 동작이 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냥 아웃에서 in으로 바로 들어온다는 느낌.
아웃에서 이대로
민볼 드라이브 한번 해볼게요. 바로 쭉, 쭉, 스톱.
좀 더 앞이요. 많이 안 보여요.
예, 이걸 얘를 보여줘야 돼.
아, 아, 예.
얘를 여기서부터 이렇게가 아니라 여기서부터 이렇게 나온다는 느낌으로.
네. 네.
둘, 쭉, 그쵸. 그리고 쭉, 그쵸. 들어서 빼고 치고 몸으로 빼고 하나, 그쵸. 거기까지 해줄게요. 자, 하나, 치고 빼고 세요. 쭉, 슥, 뺄 때 살살 쭉, 슥, 하나, 쭉, 슥, 쭉, 슥, 쭉, 슥, 쭉, 슥, 쭉, 기다리고 쭉, 기다리고 쭉, 한 번에 쭉, 한 번에 쭉, 한 번에 쭉, 빼고 기다리세요. 자, 기다려, 쭉, 기다리고 쭉, 기다리고 쭉. 빨리 치려고 그러면 여기 공간이 줄어들어요.
네.
예, 공이 멀어 보이니까 점점 이렇게 와서 앞에서 치게 되거든요. 조금만 더 기다릴게요. 자, 뺐다가 하나, 쭉, 하나, 쭉, 하나, 쭉, 하나, 쭉, 기다려, 쭉, 그쵸. 기다리고 쭉 올라온 거 보고 쭉, 보고 쭉, 보고 쭉, 스톱.
또 이러네. 아이.
가만히 있어 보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잘하셨어요. 다리 좀만 더 낮춰주시고. 네. 지금은 선생님이 올라오는 거 아니면 올라온 거 위주로 치고 계시거든요.
어, 네.
근데 지금 만약에 이 정도 거리에서 이 정도 백스윙 했다 그러면 떨어지는 공 쳐야 돼요.
떨어지는 공을. 네.
네, 제가 지금 드리는 공 기준에서는.
네.
왜 그러냐면 금방 떨어지거든요. 하나, 이 정도가 정점일 거고, 하나 이렇게 떨어지기 시작할 텐데 그래도 한 이 정도에서는 쳐줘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걸 여기서 치려고 그러면 계속 와서 이렇게 민다는 느낌이 지금 그래서 나시는 거거든요.
네, 네, 네. 네. 기다려야 될까요? 앞으로 가야 될까요?
기다리세요. <laughs> 그래서
<laughs> 거리나 이 정도는 괜찮아요.
그 정도 민볼 드라이브는 근데 그거보다 붙으면은 조금 또, 예, 너무 빨리 준비를 해야 되기도 하고 일단은 대응이 안 될 수 있거든요.
조금 힘들죠?
그래서 그냥 그 정도 거리 괜찮으신 것 같고, 하나 쭉, 하나 쭉, 하나 쭉, 스톱.
맞아요. 알겠습니다.
거기서 바로 치고, 그쵸. 빼고 거기서 바로 치고, 그쵸. 하나 둘 쭉, 하나 둘 쭉, 스톱.
음.
이렇게 더.
이렇게. 네. 괜찮을 때가 있는데 이렇게 빠질 때가 있거든요.
네.
네, 그때 이제 스윙이 좀 이렇게 퍼진다는 느낌 한 번씩 나잖아요.
네.
그게 그쪽으로 빠진 느낌이 되게 강해요.
좀 여기로 버텨야 돼.
그렇죠. 네, 준비. 하나. 그렇죠. 여기서 보세요. 회원님은 제가 해드릴 때는 몸 먼저, 이거 먼저.
네.
이쪽.
네.
네, 그래서 여기서 팔 먼저 내리면 이렇게 빠지게 되는데, 이게 아니라 이걸 먼저 스타트. 골반을 먼저 스타트 해주면서, 그쵸, 그 방향대로 힘을 빠져줘야 돼요. 그래서 이게 그냥 여기로 떨어지냐, 그게 아니라 몸 빠지면서, 그쵸, 이쪽 오른쪽으로 떨어지냐, 이런 차이거든요.
음,
여기로 떨어져 줘야 스윙이 여기서부터 또 그리기가 쉬운데, 이렇게 떨어뜨렸으면은 선수들처럼 이렇게 와서 이렇게 쳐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를 인위적으로 만드는 동작이 아니, 아니어가지고 그냥 떨어지면 안 돼요.
네.
그래서 약간 힘은 빼지만 약간 들고 있다라는 느낌이 필요하긴 해요.
네, 네.
뺐다가 하나, 툭, 하나, 툭, 다시, 다시. 하나, 둘, 툭, 하나, 둘, 툭. 그쵸, 다시. 어깨 한번 풀어갈게요.
지금도 좀 앞에서 맞는 느낌이네요.
네, 팔꿈치가 아직은 좀 움직이시고 라켓이 내 오른쪽에 있다는 이미지가 되게 강해야 돼요. 오른쪽 위에 있든 오른쪽 아래에 있든 이제 오른쪽에 있다는 이미지가 좀 강해져야 되는데, 하다 보면 조금 몸쪽으로 들어가려는 느낌이 계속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아직 좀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아, 처음에 출발할 때부터 오른쪽에 있는 느낌이어야지 이게 뒤로 한다라는 느낌이 아니다 이거죠.
그렇죠. 이게 바로 빠지면 그런 느낌이 제일 많이 나서 여기서부터 백스윙을 한다 그러면 이런 느낌으로, 네, 사실 팔 이거밖에 안 움직였거든요.
네. 네.
저.
네, 맞아요.
이, 이거 이런 느낌으로 나와줘도 충분히 공 한번만 쳐보실까요? 네. 이런 느낌으로 나와서 충분히 드라이브를 좀 걸어줄 수가 있는데, 근데 회원님이 여기서 만약에 이런 느낌으로 빠지게 되면은 뭔가 이렇게 스윙이, 예, 그래서 퍼지는 것도 있어요.
맞아요. 이게 좀 감으려고 그래요, 제가.
예.
네.
이게 감을 수밖에 없는 거죠. 왜 그러냐면 공은 바깥쪽에 있고 내 스윙은 안쪽에 있으면 in에서 아웃으로 빠졌다가 다시 in으로 들어와야 되니까 그게 이제 감기는 동작이 되는 거거든요.
네. 네.
그게 아니라 아웃에서 in으로 바로 들어온다는 느낌.
아웃에서 in으로.
네.
어.
그러니까 팔만 따지면은 사실은 스윙은 앞으로 하는 거예요.
네.
저기다가. 근데 몸이 돌아오니까 이렇게 in으로 들어오는 방향인 건데, 네, 근데 이쪽에 있으면은 이런 동작들이 계속 이렇게 섞이게 되니까.
음. 네.
네.
좀 저도 이게, 이게 뭔가 팔이 약간 좀 엉덩이 뒤에 숨어 있다가 이렇게 나오는 그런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아요.
네. 맞아요. 근데 그러면 제약이 생기는 게 일단 높으면은 제약이 또 생기고, 빠르면 제약이 또 생기고, 그래서 계속 이렇게 흔들리거나 커지거나 이런 게 계속 나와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대로 빼서 그대로, 네. 그대로 빼고 툭, 빼고 툭, 하나, 툭, 그쵸. 네. 하나, 툭, 하나, 툭, 빼고 툭, 다시. 네. 근데 지금, 지금도 마찬가지긴 한데 여기를 아직 많이 못 쓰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힘을 빨리 빼려고 하니까 자꾸 이 손을 놓게 돼요.
<laughs>
<laughs> 여기 힘이 없어.
그 처음에 이게 힘 빼는 게 어려워서 계속 해보세요.
네.
거기서 뺐다가 라켓이 나온다.
네. 라켓이.
팔이 나온다 보다 라켓이, 라켓이 나온다.
네.
그치?
네.
하나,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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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쭉 빼고 백스윙 하나, 쭉 빼고 하나, 쭉.
아,
와서 치려는 느낌은 계속 있긴 있으시다.
그쵸.
와서 치려는 이런 느낌들이 계속 있긴 있어요.
하, 조금 더 기다려야 된다고.
근데 다 그래요. 이게 드라이브 딱 처음에 한 지 얼마 안 되시면은 한 열 명 중에 거의 아홉 분 정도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치세요. 이렇게. 와서 공한테 힘을 쓰려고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와서, 그게 아니라 뒤에서부터 오히려 좀 휘두른다는 느낌에 조금 더 가깝다고 생각해야 되는데 이제 많이 크지는 않다고 생각하는 거죠. 하나, 쭉, 하나, 쭉. 다시 잡아서 틀어주고 기다리고 쭉, 기다리고 쭉. 그쵸. 라켓이 계속 다리 뒤로 숨으려고 그래요.
네.
저한테 안 보이면 안 돼. 하나, 쭉, 하나, 쭉. 다시. 앉지 말고, 앉지 말고 그대로 돌아갔다가 돌아온다, 돌아갔다가 돌아온다, 돌아갔다가 쭉, 둘, 쭉, 뺐다가 쭉, 뺐다가 쭉, 스톱, 쭉 틀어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다시. 이렇게 연피고 할까요? 감 안 오시죠? 오세요, 조금?
가만 안 와요.
<laughs>
지금 저는 조금, 아, 방금 거보다는 조금 늦게 쳤다고 생각은 하거든요.
음.
그래도 최대한 이제 공이 떨어지는 걸 보고선 나가려고는 하는데, 그래도 뭔가 임팩트가 팍 맞는 느낌은 없어요.
팍 맞으면 안 돼요. <laughs> 팍 맞으면 어쨌든 힘을 이렇게 쓰고 일부러 치신 거고, 조금 느낌이 부드럽긴 해야 돼요.
네.
이게 내 손에 맞는 느낌이 지금은 세지는 않을 거예요. 네, 세면 안 되고.
네.
네. 어쨌든 첫 번째 목표는 랠리예요. 뭐 스윙 자세 이런 거 잡는 거 다 제외하고 스윙이 좋으면 랠리가 많이 돼야 늘거든요.
네. 네, 네, 네.
일관성 있게.
네.
근데 그걸 팍 치면 랠리가 안 돼요.
그치요.
팍 치면 팍 오고 막 이렇게 음. 미스 나고 이래서. 네. 하나, 쭉, 하나, 쭉. 그렇죠. 다리가 조금 앉았다 일어났다가 조금 있긴 있으세요. 그대로 유지 한번 해볼게요.
굳이 앉을 필요 없어요? 그냥
그러니까 뺄 때 더 앉으면 안 된다. 그게 커, 커트볼은 이제 낮기도 하고 저희가 이겨야 될 힘이 있으니까 누르는데, 민볼 같은 경우는 낮춰놨으면 그냥 돌아갔다가 돌아온다는 느낌이어야 되는데, 그래서 약간 이렇게 중심이 좀, 예, 이런 느낌이 있어서 돌아갔다가 이미지를 이렇게 뒤에서 앞에, 예, 그런 이미지로.
이게, 음, 음, 음. 예, 맞아요. 예, 계속 좀,
예.
네.
둘, 쭉 빼고 쭉 빼고 쭉 빼고 쭉 빼고 쭉 틀어주고 쭉 돌아갔다가 쭉, 쭉 빼고 쭉 빼고 쭉.
많이 해봐야지.
뭐가 제일 헷갈리세요?
이거 치면서도 약간 좀 이게 그 라켓이 좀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면, 면이 딱 이렇게 딱 숙여가지고 맞는 느낌도 조금 적고, 그러니까 지금 이게 팔이 너무 뒤로 빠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열린다. 음.
그러니까 이거는 그 백, 그 뭐냐, 커트볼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래도 거의 팔을 땅 밑에다 놓고서 이렇게 출발을 하거든요.
놓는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좀 이게 여기 힘이 좀 덜 들어가는데, 네. 이거는 이게 돌면서 그 이게 또 빠져야 되니까 이거 놔버리면 이게 그냥 이게 좀 흔들리고 그 상태에서 좀 이게 딱 안 잡히고 이렇게 나오니까 좀 이렇게 열린 상태에서 맞는 느낌도 있고 좀 그래요.
음. 음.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 팔꿈치 그 자리에서 딱 고정시키는 느낌만 주고 해볼게요. 그 자리에서 진짜 안 움직인다고 생각하고, 네.
팔꿈치를. 아, 네네.
하나, 둘, 쭉. 하나, 둘, 쭉. 하나, 둘, 쭉. 뺐다가 기다리고 쭉 빼고 쭉 빼고 쭉. 그쵸. 그 팔꿈치 고정에 지금은 제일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쭉. 다시. 하나, 둘, 쭉 빼고 쭉 스톱. 그쵸. 스윙 한번 끝내볼까요? 스윙 끝, 백스윙. 아, 다시. 다시 끝, 스톱. 그쵸. 다시 스톱. 그쵸. 한 번 더 중심 앞에 두고. 그쵸. 이렇게 끝나시는 게 좋고. 끝났잖아요, 스윙.
네.
그래서 이런 궤적으로 내려와 주면 좋을 것 같은데, 하고 나서 조금 더 가파르게 내려온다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면 라켓이 어떻게, 그러면 라켓이 밑에 보시면은 열리죠.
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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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벌어지죠. 네.
그러면 또 그 다음 거 칠 때 이렇게 치시고, 여기서 이렇게 해놨으면은 이렇게 빠져줘야 내가 각을 유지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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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인 건데, 여기서 조금이라도 더 밑으로 빠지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열려요. 네.
아. 아니, 그래서 아내가 치고 이렇게 친다라고 생각을 하래요.
음,
거의, 그냥 거의 수평으로 이렇게 이렇게 친다라고.
맞아요.
아, 왜냐면 이렇게, 이렇게 쳐야지 이게 좀 내려오면서 이 각도가 만들어진다고 생각을 하니까.
맞아요. 어디서 많이 듣던 말이시긴 할 텐데. <laughs> 제가 항상 그렇게 말씀을 설명을 드리거든요.
이런 식으로.
네, 그냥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그냥 일자로 움직인다고 생각해야 그나마 좀 올라올 거예요, 느낌이.
네. 네.
근데 내가 진짜 적당히 내렸다 적당히 올린다고 생각하면은 그게 딱 그만큼이 안 맞춰져요.
네. 음.
들고, 자, 지금 숙여서, 네, 숙여볼게요.
네. 네.
더 괜찮아요.
네, 네.
그렇죠? 뺐다가 쭉 빼고 쭉 빼고 쭉 빼고 쭉 빼고 쭉. 그렇지. 네. 지금 느낌이 차라리 낫긴 나아요. 쭉 빼고 쭉 기다리고 쭉 기다리고 쭉 기다리고 쭉. 그렇죠. 네. 괜찮아요. 네.
이런 느낌.
근데 처음에 이게 좀 힘 좋은 남자분들이 드라이브 자세 잡기를 되게 힘들어요. 막 이렇게 내가 치면 들어갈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게, 그게 절제하기가 힘들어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